참 예수님, 네, 오늘 주님 공현 대축일입니다. 아, 주님 공현 대축일에서 공현이라는 말은 공공연하게 나타났다, 공적으로 나타났다라고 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누가 나타난 거죠? 예수님이 나타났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가 중요한 날입니다. 누구에게 나타난 걸까요? 이스라엘 유다인들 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존재가 공공연하게 공적으로 알려지게 되었다를 기리는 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누구를 통해서 알려졌나를 생각해 보면 오늘 복음에 나오는 동방박사를 통해서 알려졌다라고 하는 것을 또 유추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은 그 조금 그 동방박사에 관해서 좀 설명을 할 텐데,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동방박사는 어, 조금은 어찌 보면 어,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어, 만들어졌을, 만들어졌을 수도 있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시작을 할까 합니다. 그리고 동방박사에 관해서 별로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셨던 분도 계실 텐데 오늘 주님 공현 대축일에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동방박사를 이야기하기 전에 어, 이 일독서의 배경을 좀 알아야 됩니다. 오늘 이사야서의 말씀이 나오는데, 제가 이사야서 말씀드리면 늘 얘기하는 일, 이, 삼 이사야서가 있다. 일, 이, 삼 이사야가 있다. 어, 일, 이, 삼을 나누는 기준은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빌론 유배를 가기 전과 유배 중일 때와 유배 이후의 상황을 이사야서에서는 제일 이사야, 제이 이사야, 제삼 이사야 이렇게 구분을 짓는다. 그리고 제삼 이사야에 해당되는 바빌론 유배 이후의 상황을 다루는 부분이 이사야서 오십육 장에서 육십육 장의 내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일독서의 내용을 보면 몇 장이죠? 육십 장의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배경으로 딱 알고 있는 거죠. 아, 바빌론 유배 이후에 나오는 내용이니까 그 이후 상황에서 뭔가를 얘기하겠구나. 그걸 이제 생각을 해두고 읽어보면, 예루살렘아 일어나 비추어라, 너의 빛이 왔다, 주님의 영광이 너의 위에 떠올랐다 하면서 뭔가 그 대단한 상황들이 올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하고 있죠. 그리고 뭐 뒤에도 보면 어, 바다의 보화가 흘러들어오고 민족들의 재물이 너에게 오고 낙타무리가 너를 덮고 미디안, 에파, 순낙타들이 덮고 모두 스바에서 오면서 금과 유향을 가져오고 주님께서 찬미받으실 일들을 알리리라 하면서 뭔가 그 온 세상에서 이 이스라엘 땅으로 갖가지 진귀한 것들을 가지고 찾아오게 되는, 굉장히 좀, 어, 보상받는 시기가 온다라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는데, 이 보상을 받는다는 이야기는 반대로 이야기하면 미래에 그렇게 보상받는다는 이야기는 현실은 어떻다는 이야기일까요?
현실은 이렇게 썩 좋지 못하다는 거죠. 왜 좋지 못했느냐? 바빌론 유배가 끝나는 시점이 이 바빌론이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의 이제 지배를 받게 되면서 페르시아가 다 다스리고 있었던 그 민족들을 각자의 고향으로 가라고 하는 키루스 칙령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각자의 종교의 신들을 믿을 수 있도록 허락을 해줘요. 대신에 너희들은 우리의 피지배 민족이다 라고 하는 것을 명확히 하고 세금을 또 납부하고 이러한 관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유다인들이 이제 이스라엘 땅에 딱 돌아와 보니까 한 오십 년 만에 돌아오니까 자신들의 어떤 삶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성전이 이미 허물어져 있는 거예요. 그들에게 있어서는 사실 존재의 그 유무라고 할 수 있는 하느님의 존재, 그 성전의 존재가 허물어져, 허물어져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였습니다. 근데 심지어 봤더니 뭐 오십 년 동안 뭐 땅을 개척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척박해져 있어서 농사를 짓기도 힘들고 뭐 가진 것은 없고, 근데 또 주변에 있는 여러 소왕국들은 이스라엘 땅을 침략하려고 이렇게 호시탐탐 노리고 있고, 그러니 안과 밖으로 굉장히 좀 어수선하고 힘든 시기였던 거예요. 그래서 야, 우리가 바빌론 유배 끝나고 나서 이렇게 돌아왔는데 하느님을 다시금 믿고자 하는데 하느님은 어디 계신 거지? 우리는 이렇게 힘들게 고생하고 있는데 도대체 어디서 뭘 하시는 거야? 하면서 굉장히 어떤 그 하느님에 대한 원망이 커지고 있었던 시기였던 겁니다. 그때에 이사야 예언자가 이야기하는 것이 오늘의 내용이에요. 걱정하지 마라. 너희들 다 하느님이 잘 먹고 잘 살게 해줄 거다 라고 위안을 주는 내용인 겁니다. 오늘 내용에서 좀 주의 깊게 좀 기억해 두셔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어, 이, 이 이스라엘의 유다인들이 어느 나라의 지배를 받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죠? 페르시아, 페르시아. 그리고 오늘 일독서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금과 유향을 가져와 주님께서 찬미받으실 일들을 알리리라 라고 하는 부분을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자, 오늘 복음으로 넘어오면 이제 동방박사 얘기를 좀 할 텐데, 어, 예수님께서, 아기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어요. 태어나시고 나서 동방의 박사들이 찾아왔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흔히 동방의 박사들을 몇 명, 몇 명으로 알고 있죠? 세 명. 어, 누가 세 명이라고 알려주셨나요? 여기 보면 복음에서도 보면, 어, 세 명이라고 유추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 어, 여러분들은 거의 제가 보기에는, 어, 초기 교부의 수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왜냐하면 원래는 정확히 뭐 어떤 몇 명이 왔다라고 기록이 남겨져 있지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해요.
뭐 두 명인지 세 명인지 뭐 열 명인지 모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찾을 수 있는 단서가 어, 여러분들 말씀하셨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고 하는 예물을 가져왔다. 그 모습을 보고 어, 이후에 이 초기 교회의 굉장히 큰 어떤 이 교부였던 이레네오라고 하는 교부께서 야, 이거 황금, 유향, 몰약 보니까 동방에서 온 박사는 세 명인 것 같은데? 라고 유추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뒤부터 동방 박사는 세 명이 왔다라고 사람들이 이제 좀 생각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동방 박사를 또 조금 더 보면 동방이라 함은 어디를 의미할까요? 동쪽이겠죠? 이 이스라엘 땅에서 동쪽이라 함은 어느 나라일까요? 동쪽으로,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동쪽의 끝이라고 하는 나라는 바빌론과 페르시아예요. 바빌론은 사실 엄밀히 따지면은 동쪽에 가까운데 페르시아는 북동쪽에 더 가깝거든요. 하지만 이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는 동쪽의 끝은 그 나라들이기 때문에 그쪽을 다 이제 의미하는 게 동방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냥 포괄적으로 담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면 동방의 박사들이라 함은 바빌론 아니면 페르시아 둘 중에 하나에서 왔을 텐데, 제가 아까 일독서에서 어느 나라 기억하라고 말씀드렸죠? 예. 동방 박사 어디서 왔을까요? 페르시아에서 온 거예요. 페르시아에서 온 어떠한 인물이 동방 박사인데, 여기서 또 생각해야 되는 부분, 바빌론 유배가 끝나고 나서 페르시아가 이스라엘 땅을 지배했었잖아요. 다스렸던 거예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일독서에서 뭐 다 보상받을 거다 뭐 하고 나서 한 오백 년이 흐른 뒤에 페르시아에 있는 어떠한 인물이 와서 아기 예수님에게 경배를 하는 거죠. 이전에는 지배를 받다가 이제는 임금이신 아기 예수님 때문에 페르시아를 지배하는 형식으로 바뀌게 되는 그 모습을 표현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페르시아에서 온 그 사람은 누구인가? 여기에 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면 이 동방박사를 뜻하는 단어를 찾아보면 마귀라고 하는 그 단어를 찾을 수가 있대요. 근데 이게 페르시아에서 사용하는 마귀의 뜻과 그리스 로마에서 사용하는 마귀의 뜻이 좀 다른데, 어, 우리가 동방박사를 이야기할 때 직업이 뭐라고 혹시 알고 계신가요? 뭐라고 알고 계신가요?
학자, 또 비슷합니다. 뭐 이렇게 알기로 우리가 좀 살펴보면 뭐 점성술사다, 뭐 천문학자다, 학자다, 현자다, 뭐 이런저런 뭐 임금이다, 이런 다 이런 어 직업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사실 다 맞아요. 어, 그리스 로마의 입장에서 마귀라고 하는 것을 찾아보면 점성술사, 뭐 천문학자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대요. 근데 페르시아의 입장에서 보면 어, 페르시아의 조로아스터교의 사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현자라고 하는 의미도 담겨져 있어요. 결국은 이 동방에서 온 박사는 페르시아라고 하는 제국에서 제일 최상위급에 해당되는 존재였던 거예요. 그 종교에서, 그 나라에서 가장 똑똑하다고 인정받고 가장 현자라고 불릴 수 있는 존재가 이스라엘 땅에 찾아와서 아기 예수님에게 고개를 조아린 겁니다. 그리고 어, 이 찾아온 동방의 박사들은 이 이레네오 주교를 통해서 세 명이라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유추가 되었는데, 시간이 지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동방의 박사의 개념이 자리를 잡힌 것은 칠 세기경에 어, 라틴어 이역 연대기라고 하는 책에서 처음으로 이제 거론이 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전에도 뭐 이러저러한 얘기들이 있었지만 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문헌이 이제 그 라틴어 이역 연대기라고 하는 책인데, 거기에 살펴보면 어, 동방 박사의 이름들이 나와요. 어, 들어보셨을 겁니다. 당장에 떠오르진 않겠지만 어, 메르키오르라고 하는 이름이 있고, 카스파스라고 하는 이름이 있고, 그리고 발타사르라고 하는 이름이 있어요. 이 세 인물들은 각각의 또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 유럽인을 대표하는 인물, 아시아인을, 또 흑인을 대표하는 인물로 나뉘게 되고, 그리고 그들이 각각 어, 청년과 장년과 중년의 나이로 다 구분이 되어요. 그리고 각각이 또 가지고 온 예물들도 여기 나온 것처럼 황금과 유향과 몰약으로 나뉘게 되면서 그들이 아기 예수님을 찾아온 그 의미를 살리고 있습니다. 동방 박사가 아기 예수님을 찾아온 가장 큰 의미는 무엇이냐? 이스라엘 땅의 입장에서 본다면 저 가장 먼 나라에까지도 누가 전해진 것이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이 전해진 거예요. 그 의미를 점점 점점 시대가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발전되고 살이 붙으면서 어, 다양한 인종의 사람들과 다양한 연령대의 모든 사람들에게 아기 예수님의 탄생이 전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로 확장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동방의 박사들이라고 하는 것은 어, 사실 엄밀히 따지면은 정확히 뭐 몇 명인지는 또 누가 왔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어, 그 시작점의 그 의미를 찾아본다면 아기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측면으로 생각하시면 뭐 제가 이렇게 쭉 설명드렸던 부분들이 조금은 어이 뭐야 그러면 다 뻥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 의미로 좀 생각을 해보신다면 어, 이해하시기가 좀 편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동방 박사에 대한 설명을 좀 마치고 오늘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복음의 제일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내용인데, 동방 박사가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고 나서 헤로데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고 다른 길로 자기 고장에 돌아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른 길로 돌아갔다는 것이죠. 여기서 이 다른 길이라 함은 그냥 뭐 왔었던 길을 그냥 난 이쪽 길로 저기 뭐야 저 중심상가 가는데 저 오 단지 넘어서 가고 하는 그런 길이 아니라 뭐 저 둘러가고 이런 길이 아니라 전혀 다른 나의 삶의 양상으로 변화되었다고 해석을 해요. 왜냐하면 누구를 만났기 때문에, 아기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런 분들 간혹 있어요. 뭐 하, 내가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내 머리 위에서 따뜻함이 막 느껴져요. 그러면서 귀에는 누가 막 속삭여요. 뭐, 바오로야, 바오로야, 바오로야. 너는 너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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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교로 주교로 만들겠다 만들겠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막 들려요. 그 계시를 받고 하, 난 주교가 되어야 되는구나, 난 교황이 되어야 되는구나 하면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뭐 또 뭐 기도를 하고 있는데 뭐 갑자기 내 눈앞에 마리아의 형상이 막 나타나서 어 너에게 뭐 내가 뭐 계시를 주는데 어 앞으로 묵주기도를 매일같이 오십 단씩 바치면 뭐 봉담성당에 십억을 마련해 주겠다 뭐, 뭐 이런 뭐 갑자기 뭐 계시를 또 받으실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것에 대한 진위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가장 결정적인 하나의 요소가 있다면 무엇이냐? 내가 하느님을 만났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삶이 이전의 삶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화되어야 해요. 왜냐? 우리는 머릿속을 알고 있잖아요. 아, 그래. 이 세상에서의 뭐 재물, 뭐 이런 것들 사실 하느님 나라 가면 더 아무 소용이 없지 라는 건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당장에 그 아무 소용 없는 것을 하느님 나라를 건설하는 이 성전에 봉헌하십시오. 가진 것 다 내십시오. 그러면 내실 분은 아무도 안 계시겠죠. 이처럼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내가 사는 이 현실 안에서는 뭔가 변화되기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하지만 진짜로 하느님을 만난 사람이라면 삶이 바뀝니다. 정말 말도 안 되게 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하는 모습으로 바뀔 수밖에 없어요. 더 이상은 머리로만 아는 차원이 아니라 이 실질적으로 내가 체험한 것이기 때문에 하느님을 만나고 이, 이 세상에서의 삶이 부질없다는 것을 몸으로 느낀 존재는 더 이상 세상에 연연하지 않게 되는 거죠. 저는 하느님을 만났을까요? 아직 못 만난 것 같아요. 아직도 세상에 연연하는 것을 보니. 여튼 그래서 혹시라도 주변에 어, 뭐 내가 뭐 하느님을 만났는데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 사는 모습을 보니 전혀 복음적이지 않다. 그러면 그 사람은 거짓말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 우리가 오늘 좀 생각해야 봐야 되는 부분, 어, 복음서에서도 보면 이렇게 하느님을 만나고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한 대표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예, 바오로 사도죠. 어, 그러한 바오로 사도처럼 우리도 하느님으로부터 또 그리스도를 통해서 알게 된 이 진리를 내 삶 안에 적용시키고 또 내가 변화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돼요. 이 독서의 내용에 보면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공동 상속자가 되고 한 몸의 지체가 되며 약속의 공동 수혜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알고 또 그분을 믿고 따르는 신앙인으로서 이미 공동 수혜자이고 상속자예요. 받게 된 그 모든 것들을 잘 간수해서 하느님 나라에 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는데 그 노력하는 가장 그 중심이 되는 모습은 복음적인 삶이겠죠. 세상적인 것에 가치를 두는 것이 아니라 저 천상의 것에 가치를 두는 삶, 그 모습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좀 부지런히, 부단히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동방의 박사도 저 멀리 페르시아에서 별 하나 보고 찾아와서 아기, 아기 예수님에게 경배했었던 그 열정 어린 모습을 보인 것처럼 우리는 이미 마치 따지자면 유다인들처럼 이스라엘 땅에서 고개만 들면 아, 별이 저기 있구나, 아기 예수님 저기 계시구나를 알 수 있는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세상에 시선을 두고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나는 어디를 바라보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떠한 변화를 꾀하고 있는지 잘 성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